우리가 컴퓨터를 구매한 후 여러 프로그램들을 설치하게 되는데 중간에 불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삭제를 하게 됩니다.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삭제 시 설치 파일만 제거가 되고 레지스트리 파일은 삭제되지 않아 점점 쌓이게 되는데요. 이렇게 컴퓨터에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이 많아지면 시스템이 레지스트리에서 데이터를 읽거나 쓰는데 시간이 더 걸려서 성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류가 발생하는 레지스트리가 있다면 특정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거나 시스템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에 이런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을 주기적으로 정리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. 오늘은 간단하게 클릭 한 번으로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레지스트리를 정리해주는 프로그램 RegCleaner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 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정말 사용하기 쉽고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RegCleaner 프로그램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RegCleaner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RegCleaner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아래쪽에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면 RegCleaner 프로그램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한 후 설치 팝업 창이 뜨면 Next 버튼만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. 그 다음 비지수로 시작되는 옵션에 체크를 해제 후 Launch로 시작하는 옵션에 체크하신 다음 Finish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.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시면 모든 언어가 영어로 표시되지만 사용 방법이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 있어도 어려움 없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이 매우 간단한데요. 이 프로그램에서 Scan Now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 스캔이 진행이 되고요. 스캔이 완료가 되면 왼쪽 상단에 Check All Safe Item 버튼을 클릭한 후 오른쪽에 Clean Registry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현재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이 모두 제거가 됩니다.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이 모두 삭제되었다는 결과 목록이 표시가 되고요. 이렇게 1, 2주에 한 번씩 정리를 해주시면 컴퓨터 오류가 줄어들고 프로그램 실행 및 구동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레지스트리 파일을 정리해주는 프로그램 RegCleaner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